안녕하세요. 오늘은 장미를 한번 접어볼 건데요. 준비물은요, 이렇게 색종이 한 장과 철사가 필요한데요. 철사가 없으신 분은 빵끈에다가 이렇게 초록색깔 테이프를 발라주셔도 되고요. 안 그러면 그냥 철사를 쓰셔도 돼요. 한번 시작해 볼게요. 먼저 하고 싶은 색깔이 뒤로 오도록 해서 이렇게 세모를 이렇게 접어줄게요. 이렇게 세모를 접으셨죠? 그러면 펼쳐서 또 반대로 이렇게 세모를 접어주실게요. 되셨죠? 그러면 펼쳤을 때 이렇게 십자 모양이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딱 뒤집어서 또 네모를 접어줄게요. 그러면 이런 네모가 나왔죠? 네, 이렇게 네모가 나왔죠? 그러면 펼쳐서 돌려서 반대쪽으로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뒤에가 이렇게 잘 맞는지 봐주시고요. 펼쳐주세요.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. 그러면 딱 이렇게 들어서 중간에가 파져 있죠? 거기를 밑에서 탁 눌러주시면 이렇게 요게 올라와요. 그럼 이렇게 딱 세모 모양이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. 그러면 이거 그대로 딱 이렇게 접어주시면 요런 모양이 돼요. 이렇게 놔뒀을 때 요런 모양. 안쪽은 이렇게 생겼어요. 그럼 여기에서 이제 딱 위에 맞춰서 점선을 따라 접어줄게요. 양쪽 다 해주시고요. 그러면 이렇게 되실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 그거를 딱 펼쳐서 여기 요 세모를 접었는데 안쪽을 벌려주시면 이렇게 생길 거예요. 그러면 이거를 딱 이렇게 아까 전에 세모 접었는 선대로 쭉 가시면 이렇게 네모 모양이 나올 거예요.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접어서 하면 이렇게 둘 다 이렇게 네모가 나와요. 네, 안쪽은 학접기 기본 접기예요.
이렇게 반대쪽도 뒤집어서 한번 해볼게요. 위쪽을 이렇게 맞춰서 접어주시고요. 반대쪽도 해주시고 펼쳐서 안쪽을 벌리고 이대로 해서 딱 접어주시면 이렇게 되죠? 반대쪽도 해볼게요. 이렇게 반대쪽도 해볼게요. 네, 그러면 앞뒤 모두 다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. 그러면 딱 이렇게 놔두고요. 안쪽을 펼쳐보세요. 그러면 이렇게 될 텐데 여기를 딱 펼쳤을 때 딱 여기가 여기 이렇게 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여기 이렇게 봐보세요. 원래는 이렇게 돼 있었죠? 근데 요거를 펼치면 이쪽 부분 있죠? 이쪽 부분을 딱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줄 거예요. 이렇게 접어주실 거예요. 그러면 딱 접었을 때 이런 모양이 돼요. 이렇게 한쪽은 이렇게 아직 네모로 접혀 있어서 펼치질 못하는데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러면 반대쪽도 한번 더 가보실게요. 못 접으신 분은 여기 이렇게 네모가 돼 있는데요. 이 안쪽을 벌려서 그대로 접어주시면 되세요. 못하신 분들은 다시 돌려서 보시고요. 자, 요런 모양이 됐나요? 그러면 뒤집어 주세요. 뒤집으면 이렇게 중간 여기 이렇게 세모가 하나 뜨는 게 있을 거예요. 그거를 딱 이렇게 세워주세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벌려지는 쪽이 하나가 있을 거예요. 요거를 딱 이렇게 해서 접어주세요. 반대쪽으로. 여기에 있었는데 이렇게 반대쪽으로 갔죠? 있었는데 옆으로 갔어요. 그럼 딱 이렇게 선 하나가 이렇게 여기 하나가 더 이렇게 펼쳐졌죠? 여기. 그러면 또 돌려서 여기 또 여기를 마주보는 대각선이 있죠? 아까 전에 여기 접었었어요. 그럼 딱 여기 마주본 대각선이죠? 여기도 아까 전처럼 똑같이 펼쳐서 딱 해주시면 요런 회오리 모양이 나와요. 이렇게.
이게 중간에 여기 이게 될 부분이에요. 여기 이렇게. 네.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셨죠? 이렇게. 그러면 이제 딱 손에다가 올려주시고요. 여기 끝부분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돌려주세요. 한 번, 두 번 돌리시면 여기가 이렇게 컵라면 할 때처럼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대로 그냥 접어주시면 되세요. 이렇게 하고 반대쪽도 접어볼게요. 이렇게. 그러면 예쁜 장미가 완성됐어요. 자, 여기서 밑에 이렇게 잎을 만들어야겠죠? 아까 전에 준비한 요 철사 있죠? 요거를 여기 아무 테이프나 돼요. 투명 테이프도 돼요. 요 테이프로, 자, 요 테이프를 이렇게 떼서 여기다가 붙여주시고요. 철사는 하고 싶은 길이만큼 자르시면 돼요. 요거를 뒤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붙이시면 요런 모양이 되실 거예요. 그러면 딱 뒤집었을 때 이렇게 예쁜 모양의 장미가 완성됩니다. 장미를 접을 때 크기는 이렇게 작게 하셔도 예뻐요. 이렇게 딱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하시면 예쁘세요. 그럼 안녕!